다음은 고려대학교 선수들이 뽑은 예상 순위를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연대 무조건 팔 등일 것 같은데.
연세대일 것 같은데?
예상이 간다.
다들 예상하지 않을까? 다들 꼴찌 예상을 하지 않을까?
왜 이렇게 당연해 보이지 이게? <laughs>
어디야? 아, 연세?
자, 일 위 고려대, 팔 위 연세대학교.
뭘 모르네. 조금 안 좋게 졌더라고요. 감히.
팔 위로 연세대학교를 선정한 이유는 알 것 같은데 물어보고 싶습니다.
이유가 없죠.
이유가 없죠. 그냥 연세대니까.
네, 연세대니까.
귀엽네요.
아, 귀엽습니까? 아우. 오.
이거 다 싸우는 거 아니야?
설마.
다음은 연세대학교 선수들이 뽑은 예상 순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 위 고려대학교. 네.
아니, 둘이 자리만 바꿔놓은 거 아니야?
특별한 이유는 없고요. 저희 다섯 명 다 제일 만만하다고 생각해서.
아, 다섯 명 다 고대가 제일 만만하다.
왜요? 저 고연전 하는데.
아까 그 대기하면서 옆에서 화이팅을 하는 것 같으면서도 이게 잘 안 들리더라고요.
네네.
약간 짹짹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약간 짹짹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
아, 참새다.
네, 네.
짹짹거린다.
네.
라이벌 구도 벌써 잡혔네.
연대 이기고 차근차근 올라가서 우승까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어우.
연대가 제일 신경이 쓰이고요. 일단 고대 학우분들이 이제 많이 시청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연대만큼한테는 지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.
대학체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